안녕하세요, 광휘입니다. 오늘 마비노기 모바일이 오픈했죠. 밤 열두 시부터 오픈하자마자 날새면서 달려봤는데요. 제가 삼십삼 레벨 그리고 투력은 오만을 찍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키우면서 장점과 단점, 이 게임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리뷰해보도록 하죠. 일단 장점은요, 리니지 라이크류가 아니었습니다. 요즘에 나오는 모바일 게임들 정말 뭐 변신, 전설 변신, 신화 변신 아주 어마무시하죠. 과금 비엠의 의상 뽑기랑 펫 뽑기가 있어가지고 처음에 살짝 당황하고 놀랐지만 리니지 변신처럼 엄청난 효과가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냥 아주 조금, 이 뽑기를 안 하신 분들보다 아주 조금 더 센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뽑기를 해가지고 이제 풀 세팅을 맞추는 거는 선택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과금 비엠은 요즘 나오는 모바일 게임들에 비해서 나쁘지 않았다, 착한 수준으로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뽑기를 하겠다 그러면은 지금 핑크 패션 풀 세트으로 맞추는데 비용이 오십에서 한 육십 정도면은 충분해 보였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는 힐링 게임을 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약간 동물의 숲 느낌도 나고 특히 브금이 너무 좋아가지고 최근에 뭐 전쟁 게임, 피케이 게임, 리니지 라이크류를 하시던 분이라면은 지친 마음에 좀 정화를 찾을 수 있는 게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오픈 전에 너무 안 좋은 그래픽의 영상을 많이 봐서 그런지 막상 해보니까는 어라, 오히려 나쁘지 않은 느낌이었습니다. 스킬 타격감과 이펙트도 동영상으로 볼 때보다 실제로 하니까는 괜찮았고요. 직업의 밸런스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떤 한 직업이 사기다, 월등히 좋은 게 아니라 다 특색이 있어가지고 정말 이 직업 저 직업 다 괜찮아 보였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듣다 보면은 정말 갓게임이다, 너무 잘 나온 것 같죠. 하지만 그건 또 아니었습니다. 장점은 현재로서는 이제 요 정도가 끝이고 오히려 단점이 더 많았는데요. 일단은 리니지 like는 아니지만 옛날에 그 던전앤파이터 피로도 시스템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게임을 많이 하고 싶어도 동전이 있어야지 던전에 들어갈 수 있는데 이 은동전이라는 아이템이 삼십 분에 하나를 줍니다. 지금 제 기준에서는 던전 한번 들어가려면 열 개가 필요한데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보자. 던전 한번 들어갈라 그러면은 삼백 분이 필요합니다. 삼백 분을 기다려야 돼요. 야, 그러면 던전에 들어가지 말고 필드 사냥을 하면 되지 라고 할 수 있지만 필드 사냥터가 없습니다. 필드에서 자동 사냥을 돌릴 수 있는 게 없었고요. 그럼 은동전을 기다리는 거 말고 살 수는 없냐 하실 수 있는데 팝니다. 패키지나 마일리지 상점에서 과금러들이 이제 구매를 할 수는 있습니다. 아, 그러면 과금 게임이네. 과금러들이 완전히 먼저 성장하고 되게 세겠다 하시는데 패키지로 얻어갈 수 있는 동전이 많지도 않고요. 마일리지 상점에서도 하루에 열 개밖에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많이 사는 건 아니기 때문에 과금러라고 막 쭉쭉 올라가는 건 아니고요. 현재 과금러의 혜택은 시간을 약간 돈 주고 좀 사는 정도의 느낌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더 큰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최적화가 아주 엉망입니다. 핸드폰으로는 발열이 너무 심하고요. 피씨 버전으로 하게 되면은 컴퓨터가 아무리 슈퍼컴이어도 프레임 드랍이 발생합니다. 렉이 심할 때는 진짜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제접을 하면은 깔끔해지는 현상도 있었고요. 마치 close beta 서비스하고 있는 느낌이 났습니다.
카메라 시점도 굉장히 불편합니다. 물론 자동, 수동 카메라 변경이 가능하지만 수동으로 해놔도 야, 이게 카메라가 좀 익숙하지 않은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전체적인 편의성이 너무 부족했습니다. 예를 들면 합성을 할 때도 전체 합성이 없어요. 합성할 때 하나, 둘, 셋, 넷 하나하나 해야 되고요. 나중에 서브 퀘스트를 하다 보면은 제작 관련 생활캐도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침대를 만들어야 되면은 그 침대에 들어가는 재료들 있죠. 그거를 하나하나 눌러서 누르면은 매트리스, 누르면은 뭐 프레임, 뭐 누르면은 뭐, 누르면은 뭐 이거를 하나하나 하나 찾아서 만드는 과정이 굉장히 귀찮았습니다. 전체적으로 천억을 쓴 것 치고는 게임의 전체적인 스케일이 많이 좀 떨어지는 느낌 받았고요. 솔직히 천억을 썼다는 거는 개구라 같습니다. 더 말이 안 되는 거는 전체 채팅이 유료라는 겁니다. 어, 유저들과 뭐 전체 채팅을 하면서 떠들면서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돈을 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하다 보면은 야, 이거 싱글 게임 느낌이 납니다. 사람들하고 좀 왁자지껄 떠들면서 얘기도 하면서 노가리도 까면서 그렇게 하는 게 또 마비노기의 맛인데 야, 채팅을 자유자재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길드를 만들었는데 처음에 길드 인원이 열다섯 명이더라고요. 근데 길드 메뉴에 들어가면은 길드 시스템이 없습니다. 길드 기부라던가 길드 스킬이라던가 길드리 레벨이 올라갈 때 혜택이라던가 길드 레벨을 어떻게 올리는지 뭐 이런 것도 적혀있지가 않아가지고 야, 길드도 이거 급하게 만든 느낌이 좀 많이 났고요. 또 실시간 랭킹이 없었습니다. 캐릭터 랭킹도 없고 길드 랭킹조차 없습니다. 물론 홈페이지에 들어오면은 랭킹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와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요게 또 실시간이 아니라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이후에 또 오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너가 센지 누가 센지도 모르겠고 길드도 다 일 레벨이어가지고요. 이게 현재 마비노기 모바일의 정말 큰 장점이자 큰 단점인데 그냥 경쟁 구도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 더더욱 과금의 필요성도 느껴지지 않고요. 그냥 현재 마비노기 모바일은 그냥 무소과금으로 정말 무과금으로 하시면서 힐링하면서 브금 들으면서 지인들이랑 편하게 파티 사냥하면서 이런 라이트 캐주얼 알피지 느낌이었습니다. 아, 근데 회피기가 없는 거는 좀 아쉬웠습니다. 아, 저 같은 발컨은 막 이게 피하려 그래도 장판 다 맞게 되더라고요. 자, 그러면 현재 마비노기 모바일의 장단점은 요렇게 한번 살펴보고요. 광휘는 좀 게임을 재밌게 했는지 좀 전체적인 평가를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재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야, 개똥만 게임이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솔직히 나쁘지 않았습니다. 어, 아침까지 날 새면서 제법 재미나게 좀 게임을 했고요. 근데 막 이게 와, 갓게임이다, 대박, 너무 잘 만들었다 이 정도는 아닙니다. 지금 이게 사실은 잘 만들었다라는 부분보다는 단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야, 이 단점들을 빨리 어떻게 수습해야 될지를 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저는 뭐 재미나게 플레이했습니다.
그래픽도 생각보다 나름 아기자기하게 느껴졌고 어, 스킬의 타격감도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요즘에 나오는 모바일 게임들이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 양산형 모바일 게임들. 사냥하다 보면 뒤에서 막 피케이 들어오고 막 여기가 내 땅이다 네 땅이다, 이 보스가 내 보스냐 네 보스냐, 그러다가 피케이 들어와 쟁 걸리고 뚜두로 맞다 보면은 전설 변신에 신화 변신에 돈 오지게 들어가고, 그런 게 리니지 like입니다, 여러분들. 아까 방송할 때 와 얘도 리니지 like다 그러시는데 이게 뽑기만 있다고 해서 리니지 like가 아니에요. 확실히 그런 게임들보다는 더 재미나게 느껴졌고요. 아무래도 요런 좀 힐링 장르를 정말 오랜만에 해보는 느낌이라서 그런지, 그리고 또 제가 요런 장르를 또 좋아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요런 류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재미나게 한번 오랜만에 좀 힐링 쪽으로 해볼 수 있는 게임일 것 같고요. 요런 게 안 맞으시는 분들은 야 이게 게임이냐 똥만 게임이냐 좀 이렇게 욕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마비노기 모바일 오픈런을 하면서 자 열두 시부터 지금까지 하시면서 어떤 느낌이었나요? 재밌으신가요? 괜찮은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을 통해 자유롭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근데 솔직히 오 분 십 분 하고 지우고서는 욕하지는 말자.